폐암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 펙트체크 통해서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트체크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입니다. 엑스레이 촬영만으로도 폐암 진단이 가능하다.
아, 이거 뭐 당연한 뭐 문제를 처음부터 주십니까?
이거는 좀 그런데. 아, 그래.
이게 저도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이게 폐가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안 좋으면 하얗다고. 우리 코로나 때도 왜 코로나19로 인하여 손상된 폐 엑스레이 하면 이렇게 폐 하얗게.
그 이쁜 옷 입고 와갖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그거랑 암이랑은 또 다른 느낌인가? 일단 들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뭐
에?
아니 지금 아까
아니.
어?
말씀하셨잖아요. 선생님께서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어떤 면에 조금 하면 그 다음에 뭘 CT인가 뭘 찍고 그것을 딱 가지고 하면 뭐 전체 검사를 하면 그때서 그게 암이다 아니다 나타날 수 있는 거지.
아, 이 집중을 누가 누가 했는지 딱 보이네요.
엑스레이 때부터는 그게 절대 시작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요. 이게 첫 번째 한 발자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작은 세포 정도는 안 보이겠지만 어느 정도 진행된 건 보일걸요?
<laughs>
아닐걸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래요?
오케이.
한번 여쭤볼까요?
보일걸?
어.
그럴까요? 네, 교수님 정답은요?
아, 그렇죠.
이야, 예, 잘
그렇죠.
아, 나
들어.
그렇죠.
졸았나? 아,
<laughs>
예, 좋아, 좋아.
혹시 교수님은 엑스레이만 봐도 아, 암인가 보다 이런 이렇게 좀 짐작은 좀 가능하지 않으세요?
아니잖아요.
그 엑스레이와 마찬가지로 영상 검사, 금방 말씀하셨던 고가의 검사들은 의심을 할 뿐이지 진단은 안 됩니다. 다 맞는 말씀들을 하셨는데 제가 앞에 설명 중에 말씀드렸다시피 조직 검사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 그래서 마지막 그 검사를 떼야 된다 하잖아.
그래야 진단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 폐암이든 어떤 암이든 엑스레이만으로 진단이 가능한 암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조직 검사가 꼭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펙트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폐암은 나이가 젊은 사람에게서 더 빠르게 악화된다.
더 빠르게.
아니, 우리가 위암 같은 거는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많이 듣긴
네.
아, 이건 좀 그렇다, 야.
했는데.
아, 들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깡. 오.
오케이. 저도 예전에 다른 암이랑 좀 비교를 했을 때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서 신체 활동도 좀 많고요.
네.
세포 활동도 되게 빠르기 때문에 뭔가 진전도 빠르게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어디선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오늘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호흡은 내가 건강하고 빨리 쉰다고 1초에 뭐 1만 번씩 <laughs> 쉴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숨은 나갔다가 들숨과 날숨 이래 딱 이렇게 딱 해야 되는 거니까 젊었다고 <laughs> 빨리 쉬가지고 빨리 악화되고 늙었다고 <laughs> 신체 쉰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죠. 운동 같은 걸 또 많이 하잖아요. 젊었을 때 운동도 많이 하고 신체 활동 많이 하고 뭐 동아리 활동하고 동호회 활동하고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게 빨리 이제 움직여지는 거죠.
아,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거는 정상일 때에 그렇게 많이 움직일 수 있지만 몸이 안 좋다고 하면 그걸 하지 않기 때문에 똑같아진다니까.
호흡도 막 가빠지고.
그런가?
정상에서 내가 암이 없는 상태에서는 빨리 뛰고 이래 할 수 있지. 내도 뭐 100m 10초씩 막 뛰고 이랬으니까.
네?
100m 10초?
<laughs> 우사인 볼트야 뭐야?
에이, 내 진짜 볼트 안 나왔으면 볼트 전에 내가 다 했어.
다미 씨 같은 편 맞죠?
자,
맞는데.
네. 자,
뭐 얘기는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생각이 나이보다는 개인의 회복 능력과 신체적 뭔가 이렇게 타고난 그런 유전적 요인이 더 크다고 생각이 들지, 우리 고쌤 같이 건강하신 분이 회복 능력이 빠르듯이 뭐 그거는 나이가 상관없이 개별의 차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코스마다 다르다.
X는 같지만 이유는 살짝 다른데 뭐
조금 다르네.
네, 이유는 달라요.
누군가는 그래도 정답에서 조금이라도 좀 가까웠으면 좋겠네요.
아, 저희 길.
제가 정답이죠.
자, 보겠습니다. 교수님, 정답은요?
X.
아, 아니에요?
X.
그럼 이 두 명의 X 중에 누구에게 조금 더 점수를
가까운 사람 있을까요?
누구의 점수를 더 주시?
주시겠습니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일부는 맞는데 근본적인 건 좀 다릅니다.
아, 다 틀렸나요?
이게
근본적으로?
예, 그렇죠. 예, 이게 이제 <laughs>
괜히 싸웠네.
<laughs> 정말 의미 없네요. 네.
아유.
예, 폐의 이제 악성도를 따지는 거는 세포의 성격입니다. 이게 세포가 얼마만큼 공격적으로 분열을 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뭐 암이 더 빨리 악화되는 경향을 보인다 아니다 이렇게 갑론을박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건 밝혀진 요소가 아니고요. 예, 세포의 성격에 따라서 예후가 차이가 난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외래에서 걱정하는 거는, 이게 제가 이제 외래 환자분들 진료 볼 때 걱정하는 거는 젊은 분들은 어차피 그런 통설이 있어도 아, 좀 급하게 내지는 나 체력이 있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려는 의지들이 더 많아요.
네.
아, 난 너무 빨리 나빠질 거기 때문에 포기하겠다 이런 분들보다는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보다는 그 반대, 나이가 70 중반이 넘어가고 80인데 뭐 어르신들은
네.
곧 죽을 건데 뭐.
빨리 아닙니다. 빨리 진행하지 않으니까 좀 지켜봐도 되지 않나 라는 잘못된 상식 때문에 좀 끄시는 분들이
아, 오히려 네.
아.
있거든요. 그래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걱정스럽고 정확하게 나이와는 아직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발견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맞네.
야, 이 팩트 체크는 정말 중요하네. 어떤
네.
진짜.
면에서.
두 분은 객관식이었으니까 어떻게든 뭐 정답이지만은 이게 서술형 시험이었다.
와.
네.
빵점입니다. <laughs> 빵점.
인정합니다.
아, 나도 저런 이야기 하고 싶었는데 전문적이지 않았어, 내가.
그런 뜻이었구나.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laughs> 세 번째로 왔습니다. 마지막 펙트체크 확인해 봅니다. 자, 폐암이 의심되는 병변이 있더라도 증상이 없으면 좀 더 기다려 볼 수 있다.
아, 이거 방금 이야기한 건데 큰일 났네.
병변이 있더라도?
조금 증상이 없으면 조금
아하.
근데 큰 병원 가면 오히려 좀 지켜보죠?
기다려 볼 수 있다.
이런 경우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증상이 없으면 정상이지.
에이,
하나, 자,
궁금하네요.
이건 너무
하나, 둘, 셋.
에이, 엇갈지 그래.
아, 요거는 만장일치네요.
나 이번에 김진 씨 틀렸으면 다음 주에는 서서 방송하라 그랬더니 하나 겨우 맞겠네.
네. 우리 고쌤 틀렸으면 이제 다음 주에 물구나무.
어?
그래.
아, 나는 앞에 두 개는 맞췄는데 왜?
네. 물구나무 저세요?
두 개는 맞췄는데.
요거는 뭐 올 정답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한번 저는 정답을 들어봐도 될 것 같아요.
응? 어.
이제 왜냐면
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유는 다 똑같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네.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정답은요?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야, 나는 이거 어깨도 만점, 지난주 어깨도 만점,
아하. 아하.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막 폐암도 만점, 막.
일단 병변이 아주 작거나 정말 애매할 정도로 초기일 때는 기다려 볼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환자분들의 증상과 상관없이 영상학적으로 이제 전문의가 보고 이건 너무 초기니까 내지는 암이라고 판단하기 애매하니까 좀 더 기다려 봅시다.
음.
내지는 추적 관찰을 합시다. 그 변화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기다려 볼 수는 있는데 의료진들이 이거는 암의 특징을 매우 좀 많이 가지는 병변인데
가지고 있다.
어.
작더라도 진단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권유를 하며 나 증상 없는데 심지어는 암이 진단이 됐는데도 나 증상 없으니까 좀 기다려봐도 되지 않을까요 하고 끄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거 사람이 마음이 근데
아이고.
예.
이해가 돼요. 너무 불안하니까 사실 막
이제 심리
아, 맞아.
미루고 싶고 피하고 싶고. 네.
맞습니다. 심리 단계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닥쳤을 때 거부하는 거, 부인이라 그러죠.
약간 회피형. 네.
denial 하는 단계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자기가 난 아닐 거야라 자꾸 부정을 해요.
아.
그래서 그런 마음은 십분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이제 끌려가면 안 되니까 좀 명확하게 의심이 많이 되거나 진단이 된 경우에는 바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런 환자분들을 또 설득하는 것도 사실 교수님 일이겠어요.
예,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네. 자, 폐암에 대한 펙트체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